빈예서의 서울대학교 성악과 도전은 한국 음악계에 그야말로 지각변동을 일으켰다. 빈예서는 이미 트로트계에서 굳건한 입지를 다지며 폭넓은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지만 이번 성악과 지원 소식은 그 이상을 넘어서는 파격적인 행보로 받아들여졌다. 많은 이들이 트로트 가수로서의 빈예서를 당연히 생각했지만 그녀는 성악이라는 전혀 다른 음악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음으로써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확장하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 결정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도전이 아니었다. 그것은 빈예서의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 넓게 탐구하고 아티스트로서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었다. 트로트와 성악은 그 뿌리부터 완전히 다른 음악 장르다. 트로트는 감정과 호흡을 강조하며 대중음악의 대표적 장르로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한다. 빈예서는 이 장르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성을 입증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성악은 고전적인 발성과 완벽한 테크닉을 요구하는 장르로 철저한 훈련과 깊은 학문적 지식을 필요로 한다. 빈예서는 이 과정에서 많은 도전을 마주할 것이며 트로트와는 전혀 다른 음악적 요구에 직면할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 자신을 뛰어넘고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견고히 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빈예서의 성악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분야에 대한 호기심 때문만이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보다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이해하고자 했다. 성악을 통해 그녀는 트로트에서 다루지 못했던 감정 표현과 테크닉을 연마할 수 있으며 오페라와 같은 고전 음악에서 새로운 예술적 차원을 탐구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미 트로트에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성악이라는 장르에서 더욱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크다. 서울대학교 성악과는 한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음악 교육기관 중 하나로 빈예서의 이곳에서 최고 수준의 교수진과 함께 학업을 이어간다면 그녀의 음악적 잠재력은 한껏 더 커질 것이다. 성악은 단순히 발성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테크닉의 절묘한 조화를 필요로 한다. 빈예서는 이 과정을 통해 더욱 깊은 음악적 지식을 쌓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들을 통해 트로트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또 다른 면모를 드러낼 것이다. 그녀가 이 도전을 성공적으로 마친다면 대중 앞에서는 빈예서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가 아닌 모든 음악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빈예서의 성악과 도전 소식은 그녀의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많은 팬들이 그녀의 트로트 무대에 열광해왔지만 성악이라는 새로운 분야로의 전환은 또 다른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서울대학교 합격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며 빈예서의 성악을 통해 어떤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펼칠지에 대한 궁금증을 키우고 있다. 이 도전은 분명 쉬운 길이 아니다. 트로트와 성악은 스타일, 발성, 음악적 접근 방식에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빈예서는 두 장르 사이에서 조화를 이끌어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다. 하지만 그녀가 이 도전에 성공한다면 이는 한국 음악사에서 전례 없는 성취로 기록될 것이다. 빈예서의 도전은 단순한 새로운 시작을 넘어 그녀가 음악적 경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강력한 포부를 반영한다. 성악은 그녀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더 깊이 있게 만들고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색깔을 확장할 것이다. 서울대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하며 쌓을 학문적 지식과 기술은 그녀의 트로트 커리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성악, 오페라, 심지어 다른 클래식 장르까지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빈예서는 단순히 한 장르에 머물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가능성을 무한대로 확장하고 있다. 대중은 이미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에 깊이 빠져들었다. 빈예서는 청순하고 순수한 외모와는 달리 무대 위에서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성악을 통해 이 예술적 깊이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다는 기대가 크다. 빈예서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음악 경연 대회에서 실력을 인정받으며 음악적 성장을 거듭해왔다. 이번 성악과 지원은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발걸음이다. 빈예서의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합격한다면 이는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녀는 더 깊은 음악적 깊이를 배워나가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넘어서며 새로운 예술적 차원을 탐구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팬들은 물론 음악계 전체가 빈예서의 이 놀라운 도전을 주목하고 있으며 그녀가 어떤 새로운 음악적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하고 있다. 최근 빈예서는 한일 토텐쇼에서 또 한 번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이 무대에서 글로벌 댄스 크루와 협업하며 노래뿐만 아니라 뛰어난 춤 실력을 선보였다. 노래와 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느꼈다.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대중적인 매력을 결합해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서 영화와 같은 웅장한 퍼포먼스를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빈예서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성악, 현대음악, 그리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그녀는 한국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것이다.